작은 값. min. 작은 값. 어떤 값이 나옵니다 라는 거냐면 둘 중에 작은 수가 나오겠다라는 거야. 크지 않은 수다라는 것은 둘 중에 작은 수. 이 크지 않은 수다라는 건 작은 수가 나오겠다라는 거야. 혹시 같으면 그 같은 수가 나오겠습니다라는 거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여기에 들어가 있기를, 아, 이거 바꾸는데 왜 분수가 다 없냐? 분수가 다 없지? 그지? 우리가 가끔 분수가 없어. 그럼 조금 화가 나. 응. 봐봅시다. 분수가 왜 다 없냐? 어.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어, 이 에프엑스가 min x, 일이야. 그럼 x랑 일이랑 비교해서 더 작은 수가 나오겠습니다 라는 거겠지. 그지? 그러면 우리가 이제 min x에 대해서 구할 거예요. min x. minimum에 대한 약수인데, 그 약자인데. 둘 중에 작, 작지 않은 수 찾을 거야. 그러면 x가 뭐보다 클 때랑 뭐보다 작을 때로 나눌 수 있어? 일보다 클 때랑 일보다 작거나 같을 때로 나눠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렇지? 왜? 이 일을 기준점으로 일보다 커버리면 더 작은 수가 일이니까 일이 나오겠지? 일이 나와요. 그 다음에 일보다 작을 때는 뭐? x가 나오겠지? 일보다 작으니까 x가 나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어요? 응? 그러니까 두, 둘, 두 수 중에 더 작은 수, 작거나 같은 수가 나, 나오겠다라는 거니까 이렇게 됩니다라는 거예요. 그러면 에프엑스를 구하는 건데 에프엑스는 뭐냐면 에프엑스는 이거에다가 일 플러스 x분의 x예요. 그러면 여기에서 일 플러스 x분의 x를 뺀 게 이 함수 에프엑스고, 여기에서 일 플러스 x분의 x를 뺀 게 함수 에프엑스예요. 그렇지? 그럼 이제 그대로 통분을 시켜줘 봤더니 어떻게 되냐면 얘가 이렇게 됩니다라는 거예요. 일 플러스 x분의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x x 사라져서 일 플러스 x분의 일이에요. 그래요? 어? 그 다음 두 번째, 얘는 뭐가 돼? 통분시키면 일 플러스 x분의 x 곱해주면 x 플러스 x의 제곱이지. 일 플러스 x를 곱해줘야 통분이 되니까. 그러면은 마이너스 x x가 사라져서 얘가 이제 이렇게 되네. 여기다 쓸까? 일 플러스 x분의 x의 제곱이 됩니다. 그래요? 응? 그러면 이제 에프엑스가 구해졌네. 일의 마이너스 방향에서 올 때, 일보다 작을 때, 작은 방향에서 올 때, 일보다 작은 방향에서 올 때, 그지? 에프엑스 자리에 뭐가 들어간 거야? 이게 들어가는 거야. 일 플러스 x분의 x죠. 오케이? 창훈아, 이거 지금 할 때는 얼른 봐. 알겠지? 일 플러스 x분의 x의 제곱 여기 들어가는 거예요. 넣어봤더니 얘가 지금 이제 이렇게 되네. 밑에다 계산할까?
limit x가 일로 갈 때 어, x 마이너스 일분의 지금 에프엑스가 뭐가 돼? 어허, 마이너스 방향에서 오는 거. 에프엑스가 일보다 작을 때 이 밑에 걸 따릅니다 라고 했어요. 응? 밑에 걸 따른다 라고 했어요. 일 플러스 x분의 x의 제곱을 따릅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요? 그럼 여기에서 빼기 에프 일을 구해줘야 되네. 그렇지? 에프 일은 이때잖아. 지금 이때 일 대입해주면 되잖아. 그렇지? 일 대입해 줘봤더니 이분의 일 나오는 거 보여요? 이분의 일이 나왔어요. 그래요? 그러면 이제 분자를 통분시켜 줘야겠지. 통분시켜서 계산해 봤더니 얘가 limit x가 일 마이너스 방향에서 올 때 x 마이너스 일분의 얘가 통분시켰더니 이에 일 플러스 x로 분모가 만들어지고 이 곱해주면 이 엑스 제곱 일 플러스 x가 곱해주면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 보여요? 그지? 그럼 이 극한을 생각해 줄 건데 이 분모에 있는 형태가 지금 이거잖아. 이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x 마이너스 일이잖아. 그지? 어? 인수분해 돼요, 안 돼요? 되지? 인수분해.
맞았는데 왜 틀렸다 하셨어?
뭐?
십삼 번.
십삼 번 맞았어?
사 번.
아, 맞았어요? 어, 미안해, 미안해요. 채점 좀 잘못했어요. 동그라미 치자. 봐보자. 어, 얘가 일, 이, 일, 일, 마이너스. 이렇게 되지? 어? 그럼 얘가 인수분해 되기를 x 마이너스 일, 이 엑스 플러스 일. 이렇게 돼요? 오케이? 그럼 이제 얘가 이제 분모가 번분수 처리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니까 약분이 되는 거 보이지, 이게? 그렇지? 어? 약분이 되면 지금 이거에 대한 나머지에 대한 극한을 한번 적어보자. limit x가 일의 마이너스 방향에서 올 때 이에 일 플러스 x 분의 어, 이 엑스 플러스 일이에요. 그렇지? 이제 일만 대입해주면 되겠지? 얘는 일만 대입해줬더니 사분의 삼이 나왔어요. 오케이? 그 다음에 이제 좌극한 했으니까 우극한 구해줄 수 있겠지? 우극한을 이제 구해주면 얘는 이제 이렇게 돼요. limit x가 일로 간데 플러스 방향이에요. 그러면 x 마이너스 일분의 x 마이너스 일분의 에프엑스에 들어가는 게 이제 일보다 클 때지. 플러스 방향이니까 일보다 클 때 뭐가 나왔어? x 플러스 일분의 일이지. 일 플러스 x분의 일. 일 플러스 x분의 일 마이너스 이분의 일이. 에프 일 이분의 일이에요?
이제 이거 계산해 주면 얘가 이제 이렇게 되네요. limit x가 일에서 플러스 방향 할 때 x 마이너스 일 분의 통분을 시키면 이에 일 플러스 x에 이 곱해주면 이, 일 플러스 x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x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지? 그러면 이제 이 분자에 있는 형태가 이, 이 형태가 뭐가 되냐면 일 마이너스 x가 돼요. 오케이? 그럼 계산을 해줄게. limit x가 일로 갈 때 플러스 파이 x 마이너스 일 분의 이에 일 플러스 x에 지금 얘 이제 마이너스로 묶어주면 x 마이너스 일이지. 그렇지? 그래서 약분해주면 사라지고 극한 일 보내면 이분의 마이너스 일. 그래요? 이분의 마이너스 일. 그래서 어, 일 대입하면 이 곱하기 사분의 마이너스 일이지? 마이너스 사분의 이렇게 구할 수 있습니다. 라는. 오케이? 일 대입해보면 이 곱하기 이, 이 마이너스 일. 그렇지? 어, 그래서 계산해 줄 수 있어요. 뭐 빼기 뭐 해주면 돼요? 사분의 삼. 여기 사분의 삼이니까 사분의 삼 빼기 마이너스 사분의 일. 뭐가 됩니다? 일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지? 어, 이게 이제 어려운 이유는 뭐 때문에 어려웠냐면 요거 에프엑스 구하는 방법이 처음에 어려웠던 거예요. 그렇지? 응? 그리고 이제 나머지 극한은 대입해서 인수분해 약분해서 인수분해 약분해서 어, 통분한 다음에 인수분해 약분해서 구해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 알겠어요? 응?
저거 식은 식 나온 게 뭐예요?
응. 지금 뭐 어디 어디식 나온 거?
마지막.
마지막 요거 요거 요거?
네.
아, 지금 요거 나온 거? 요거 요거 계산한 거 요거.
아니, 정리하면 뭐가 돼요?
정리하면 얘가 지금 이렇게 돼요. limit x가 일로 갈 때 플러스 팔. 그럼 x 마이너스 일은 분모에 있을 것이고 분자에 이 약분한 거 정리하면 약분한 다음에 약분한 다음에 정리하면 얘가 이렇게 되겠지. 분모에 이게 이제 분의 일이니까 이렇게 이렇게 곱해지잖아. 이에 일 플러스 x 분의 마이너스 일. 약분돼서 마이너스 일 남아있잖아.
어,
그렇지? 그래서 일 대입하면 마이너스 사분의 일.
마이너스 x예요? 이에요?
어, 마이너스 일. 이게 약분되니까.
아,
오케이?
네.
지금 이제 이렇게. 그 다음 봅시다. 그 다음 십육 번 봅시다.
봐보자. 십육 번. 십육 번을 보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이거를 구하래. 그러면 이제 분수 형태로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극한을 구해 볼 거예요. 무한대로 가면 얘 이제 계속 커지고 양수고 얘도 어차피 양수지. 어, 절대값 x가 양수면 어떻게 나옵니다 라는 거예요. 그대로 나옵니다. 오케이? 그대로 나옵니다 라는 거야. 그래서 limit, 어, limit 봅시다. 그러면 limit x가 이제 무한대로 갔을 때 어, fx 얘가 이제 x가 그대로 나온다라는 거야. 그러니까 삼 엑스 플러스 x 플러스 이가 돼. 그래요? 그 다음에 절대값 x가 그대로 나오니까 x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사가 돼. 오케이? 그럼 이제 열심히 계산을 해주면 얘가 뭐가 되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사 엑스 플러스 이, 사 엑스 마이너스 사 이렇게 돼요? 응? 그래서 이제 분모 분자를 x로 나눠주지? x를 나눠줬더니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사 플러스 x분의 이분의 사 마이너스 x분의 사야. 그래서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니까 사분의 사 일이 됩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래서 이게 이제 이 사분의 사 이게 일이 되는 거야. 그 다음에 두 번째 이거 봅시다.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게 된다면 어떻게 해줍니다 라고 했어요? t로 치환해 줍니다 라고 했어요. 오케이? t로 치환해 줍니다 라고 했어요. 그래서 x를 마이너스 t로 치환할 거예요. 치환해 줬더니 이제 이렇게 바뀌어. limit t가 이제 무엇으로 가는 거예요? 무한대로 가겠지. 그지? 그래서 이제 대입을 해주면 마이너스 삼 티 플러스 절대값 마이너스 t. 그렇지? 그 다음에 플러스 이예요. 분자를 봐보면 마이너스 t 플러스 삼 절대값 t 마이너스 사예요. 그럼 봤더니 이제 이걸 어떻게 처리한 걸 잘 봐봐봐. 우리가 절대값 안에 있는 값이 음수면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는 거고 양수면 어떻게 나와? 그대로 나옵니다 라는 거지. 근데 지금 t가 무한대로 가기 때문에 마이너스 t는 굉장히 작아. 음수의 값이 되겠지? 그렇지? 얘가 이제 음수의 값이니까 어떻게 나옵니다 라는 거야? 마이너스 붙여서 나와야 합니다. 그래서 이 값은 마이너스 붙여서 나오면 뭐가 됩니다 라는 거야. 플러스 플러스 돼서 t가 됩니다 라는 거야. 오케이? 그럼 이제 계산을 해줘 봅시다. limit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대입을 했더니 마이너스 삼 티 마이너스 마이너스 t 플러스 이, 그 다음에 마이너스 t, 마이너스가 튀어나온다 했어. 그래서 마이너스를 밖으로 뺐어요 그냥. 오케이? 그래서 플러스가 되고 플러스가 됐어. 정리해 봤더니 limit t가 무한대로 갈 때 마이너스 이 티 플러스 이, 어, 삼 티, 이 티 마이너스 사. 오케이? 그래서 이제 t가 무한대로 가니까 t로 나눠줄 수 있어요? t로 나눠주게 되면 limit t가 무한대로 갔을 때 t로 나눠주면 마이너스 이 플러스 t분의 이, 이 플러스 t분의 사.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니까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거 보여요? 오케이? 다음 봐봅시다. 그 다음 십팔 번 보세요. 십팔 번은 어저께 이제 우리가 풀었던 문제랑 비슷해. 그러니까 무슨 말이냐면 봐보자. 어저께는 어 알파로 가는 걸 처리했었거든. 알파로 갔던 거. 그러니까 얘가 이제 알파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이거 기억나요? x 알파로 가고 x 마이너스 알파, x 마이너스 알파. 어, 기억이 안 날 수도 있어. 오케이, 한번 봐보세요. 어저께 풀었던 문제랑 좀 비슷한데 일단 얘는 뭐냐면 음, 영으로 가는 형태가 나와 있는데 얘는 뭘로 가는 형태가 나와 있어요? 이로 가는 형태가 나와 있어요. 그러니까 얘는 영으로 가는 형태가 더 편하기 때문에 그냥 뭘로 치환해 주는 게 편합니다 라는 거냐면 엑스 마이너스 이를 t로 치환해 주는 게 좀 더 편합니다 라는 거예요. 영으로, 영으로 가는 형태로 만들겠다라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x가 이로 가니까 얘를 이항시키면 엑스 마이너스 이가 되는데 얘는 뭐로 갈 수밖에 없겠어? 영으로 갈 수밖에 없겠지. 그렇지? 그래서 여기서 핵심은 뭐냐? 엑스 마이너스 이를 뭘로? t로 치환해서 생각해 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아니, 형태를 만들어줘도 되는데 일단은 이렇게 이제 처리하는 것부터 해봅시다. limit X가 이로 가니까 t는 뭘로 가요? T는 영으로 가요. 오케이? T는 영으로 가? 어, t는 영으로 가요. 영으로 가. 그러면은 여기에서 이제 다 바꿀 건데 x가 뭐가 되냐면 t 플러스 이예요. 얘를 대입했어. 그러면은 t 플러스 이의 제곱 마이너스 그리고 x 마이너스 이를 t로 치환할 거야. T로 치환할 거예요. 그렇지? 이렇게 돼요. 그러면 이제 이 극한을 생각해 줄 건데 limit t가 영으로 갈 때 이제 이거 계산해 주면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플러스 사. 그러니까 사 빼지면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그렇지? T의 제곱 플러스 사 티. 그러면은 얘가 인수분해 바로 하자. 이게 사가 이제 사라지니까 t로 묶어주면 t 곱하기 t 플러스 사예요. T 곱하기 t 플러스 사야. 분의 에프티 이렇게 구해줄 수 있어요. 오케이? 그러면은 영으로 갈 때 영분의 일 지금 봐봐. 여기 지금 이 형태 그대로 보이지? 이 형태. 이 형태 그대로 보여요? 안 보여요 지금? 이거 보이죠? 요, 요 형태. 똑같이 영으로 가고 안에 있는 것도 영으로 가고. 똑같이 영으로 가고 안에 있는 것도 영으로 가고. X로 바꿔주면 어차피 똑같은 식이겠지? 그래서 뭐가 되는데 얘는 팔이 돼. 그 다음에 t가 영으로 가니까 분모는 뭐가 돼? 사분의 일로 가. 그래서 극한이 이가 됩니다. 라는 거예요.
사분의 일로 가는
아니, 이건 이제 사분의 일이 곱해진 거겠죠. 오케이? 사분의 일이 곱해진 형태니까 팔 곱하기 사분의 일. 그래서 이로 수렴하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 다음에 십구 번 봅시다. 봐보자. 어, limit 루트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플러스 에이엑스 마이너스 b. 이게 이제 극한이 영으로 간대. 그럼 우리가 이제 생각을 해보자. 봐봐. A 값이 뭘까라는 생각부터 먼저 해볼 거예요. 오케이? A 값이 뭐, 뭘까라는 생각을 먼저 해보는 이유가 뭐냐면 지금 루트가 여기까지 있어요. 오, 루트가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문제지? 루트가 여기까지 이렇게 있는 문제.
오케이? 그러면 봐봐. 어, 일단 a 값이 양수라고 해봐. 뭐 대충 이라고 해볼까? 이 양수의 값 이라고 이를 집어넣었어. 그럼 무한대로 보냈어. 얘 무한대면 계속 커지고 얘도 무한대면 계속 커지지. 그지? 그럼 전체적으로 봤을 때 계속 다 커지는 거네? 영으로 갈 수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오케이? 영으로 갈 수가 없어. 그러면 이제 어떤 형태를 생각해 볼 거냐면 마이너스 값이라고 생각해 볼게요. a가 마이너스 이라고. 그러면 얘는 이제 앞에 거는 뭘로 가요? 무한대로 가는데 뒤에 거는 뭘로 가? 마이너스 무한대로 가지. 무한대 마이너스 무한대 형태니까 무엇을 만들어서? 유리화를 해서 유리화를 해서 처리해 줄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럼 우리가 주어지기를 지금 a 값이 무엇입니다 라는 걸 알았어요. 음수 값입니다 라는 걸 알았어. 그럼 a 값이 음수 값입니다 라는 걸 알았어요. 여기에서 첫 번째 한 거 a는 뭐입니다? 음수의 값입니다. 음수의 값이에요. 근데 이제 우리가 음수를 놔둬서 처리하면 좀 귀찮으니까 a 자체를 어떻게 바꿀 거냐면 a 자체를 마이너스 c라고 이렇게 바꾸어 버릴 거예요. c가 양수가 되는. 이렇게 바꾸어 버릴 거예요. 애초부터 어, 음수값은 우리가 처리하기 좀 귀찮잖아. 그래서 어떤 값을? a 값을 마이너스 c로 바꿔주겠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a 값을 마이너스 c로 바꿔서 우리가 이제 극한을 구해 줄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루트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여기에다가 마이너스 씨엑스 마이너스 b예요. 이거에 대해 극한이 영이래. 그러면은 뭐 해주고 싶어요? 유리화 해줄 거예요. 오케이? 유리화를 해주게 되면 이렇게 되네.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플러스 형태가 곱해지니까 루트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인데 이게 이제 마이너스 씨엑스 플러스 b잖아. 그지? 얘 어떤 형태가 곱해주겠습니다? 플러스 형태가 곱해지겠습니다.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b라고 해줄 수 있어요. 그 다음에 분자는 앞에 거 제곱 마이너스 뒤에 거 제곱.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에서 마이너스 뒤에 거의 제곱. 이렇게 이제 써줄 수 있어요. <clears throat> 그럼 봐봐. 지금 분모는 몇 차식이야? 일 차식이지. 루트 x의 제곱해봤자 일 차. 그지? 어, 분모는 일 차야. 그럼 분자도 몇 차가 돼야 돼요? 일 차가 되어야만이. 일 차 이하가 되어야만이. 일 차 이하가 돼야 되지? 그래야 어떤 값으로 수렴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일 차 이하가 되어야만이 어떤 값으로 수렴합니다. 그럼 봐봤더니 음, 이걸 좀 정리를 해볼게요. c의 제곱 x의 제곱 플러스 이 씨 비엑스 플러스 b의 제곱인데 얘를 빼서 이제 극한을 이걸 식을 정리할 거야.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루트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플러스 씨엑스 플러스 이제 b인데 분자가 지금 어떻게 되냐면 x의 제곱 x의 제곱 빼줬더니 뭐가 돼? 구 마이너스 c의 제곱 x의 제곱, 그 다음에 플러스 마이너스 c 플러스 이 씨 b예요. x 플러스 칠 마이너스 플러스 b에 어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이게 마이너스지? 마이너스 마이너스 이렇게 정리해 줄 수 있습니다. 오케이? 그런데 여기에서 뭐가 나왔냐면 이게 나와 있어. 어, 분모가 일 차야. 그럼 분자도 몇 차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일 차가 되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그래야 일 차 이하의 형태가 나와야, 일 차 이하의 형태가 나와야 수렴합니다 라는 거야. 그러면은 분모가 이제 일 차니까 분자도 일 차가 돼야 되니까 이 항이 사라져야 돼요. 응? 이 차 항이 사라져야 돼? 사라져야겠지? 그러면 구 마이너스 c의 제곱이 영이 돼야 돼요. 그러면 c의 제곱이 구인데 c는 뭐가 돼요? 플러스 마이너스 삼. 근데 c는 뭐라고 우리가 잡았어? 아까쯤에? 양수의 값으로 잡았지? 그지? C는 양수의 값으로 잡았어요. 그러니까 c는 뭐가 됩니다? 삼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이제 c가 삼이야. 여기다 이제 싹 대입해 볼게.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루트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플러스 이제 삼이에요. 삼 엑스 플러스 b. 요거 분해. 이제, 이제 요거 처리할 거예요. 요거, 요거. 이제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이, 이 c에 삼이 들어갔으니까 c에 삼이 들어갔으니까 이제 뭐가 돼? c에 삼이 들어갔으니까 마이너스 육이에요. 마이너스 육 비가 돼요. 육 비, 육 비, x 플러스 칠 마이너스 b. 그러면 이제 이 극한이 무엇이 되어야 합니다? 영이 되어야 합니다. 라는 거예요. 그래요? 그러면 분모 분자에 뭘로 나눠주겠어요? x로 나눠주겠지? 어. x로 나눠주게 되면 지금 이제 x로 나눠주고 x로 나눠주고 x로 나눠주고 x로 다 나눠줬어요. 오케이? 그러면 이제 이 형태를 계산해 줘봤더니 이거 좀 위쪽에 적을까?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루트 안으로 집어넣어주면 이 제곱이 돼서 구 플러스 구 마이너스네. 마이너스 십 엑스분의 일 플러스 x의 제곱분의 칠이에요. 그 다음에 플러스 삼 플러스 x분의 b예요. 이것분의 x로 나눠줬더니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육 비 플러스 x분의 칠 마이너스 b. 오케이? 그럼 이제 영으로 가는 형태 제외시키고 처리해봤더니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고 영으로 가요. 삼, 삼, 육이 돼. 육분의 마이너스 십 마이너스 육 비. 얘가 영이 됩니다. 라는 거예요. 그럼 b의 값 나왔어, 안 나왔어?
나왔지? 어. 얘 사라지고 이항시켰더니 육 비는 마이너스 십, b는 뭐가 돼요? 마이너스 삼분의 오라고 구해줄 수 있습니다. b가 마이너스 삼분의 오라는 건 이제 구해줬어. 그지? 응. 그러면 우리가 이제 에이비 값이 다 구해졌네? 그렇지? 에이비 값이 이제 다 구해졌어요. 거기다 이제 대입해 주면 이제 극한을 이제 구해줄 수 있어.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우리가 c를 삼이라고 잡았으니까 a는 마이너스 삼이에요. c를 삼이라고 잡았으니까 a가 마이너스 삼이야. 마이너스 삼을 이제 대입을 해주면 얘가 이제 이렇게 되는 거예요. x 곱하기 루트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예요. 아, 플러스 삼분의 오 얘가 되겠네. 그렇지? b가 삼분의 오니까. 그래요? 얘를 이제 뭐 해주면 돼요? 얘 뭐 해주면 돼? 유리화 시켜주면 되겠지? 그지? 얘 이제 유리화 시켜주면 돼요. 유리화 시켜주게 되면 얘가 이제 뭐가 되냐면 limit x가 무한대로 갔을 때 유리화 시키면 루트 구 엑스의 제곱 십 엑스 플러스 칠 플러스 이게 이제 마이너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니까 지금 유리화 시켜놓은 거 이거 위에 없나? 아, 이게 여기 있긴 한데 있긴 한데 그냥 계산할게요. 어, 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 그 다음에 분자인 형태가 이거 제곱. 지금 x는 곱해져 있지? x가 곱해져 있고, x가 하나 곱해져 있어요. x가 하나 곱해져 있고, 뭐가 돼요? 요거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마이너스 이거의 제곱이에요. 삼 엑스 플러스 삼분의 오의 제곱이에요. 그럼 분자만 좀 계산해 주자. 분자만. 분자만 계산해 주면 얘가 이제 구 엑스의 제곱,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에다가 이제 뒤에 거 계산하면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구분의 이십오예요. 그렇지? 응? 이거 제곱하면 얘가 될 거 아니야? 사라지고 사라져. 그 다음에 칠이니까 칠, 구, 육십삼. 구분의 육십삼. 구분의 이십오. 구분의 삼십구인가? 이거 구할 수 있어요? 어?
육십사예요?
어. 육십삼. 어. 삼십팔. 그렇지? 구분의 삼십팔. 분모가 이제 뭐가 되냐면 구분의 삼십팔이야. 응. 그러면 이제 이거 계수를 이제 구해주는데 얘가 이제 limit 이렇게 되잖아. limit x가 무한대로 갈 때 루트 구 엑스의 제곱 마이너스 십 엑스 플러스 칠 플러스 삼 엑스 마이너스 삼분의 오 분의 대입했더니 구분의 삼십팔 엑스예요. 그럼 분모 분자 x로 또 나누지. 그래요? 분모 분자 x로 또 나눠요. x로 이제 다 나눠버리면 뭐가 돼? 삼이 되지. 구가 나오면 이거 그냥 구하면 어? 제곱 들어가니까 삼, 삼 이거예요. 그러면은 계산해 봤더니 삼, 삼 플러스 삼분의 구분의 삼십팔. 그럼 육이니까 번분수 처리하면 육, 오십사 분의 삼십팔. 이로 나눠버리면 이십칠 분의 십구 이렇게 구해 줄 수 있습니다. 알겠어요? 이제 많이 복잡해요? 응? 식이 좀 복잡한데 처음부터 이게 잡아주는 형태가 양수로 잡아주기 위해서 a를 마이너스 c라고 잡아주었습니다. 라는 거예요. 오케이? 알겠지? 그래서 이렇게 구해줄 수 있습니다. 그 다음 봐봅시다. 뭐냐? 십구 번? 이십칠 분의 십구. 여기 구할 수 있습니다. 라는 거예요. 그 다음 봅시다. 어. 이십 번. 어.